어, 우리 말을 살리기 위해서 애쓰시는 에, 방배동의 서울 아람 마주이야기 어린이집 박문희 원장님을 칭찬하겠습니다. 이 박문희 원장님은 우리말 살리는 결의의 공동대표도 맡고 있고, 어, 마주이야기라는 이 어린이 교육 어, 방식을 천구백구십이 년에 창안해서 책을 내고 어린이들을 참다운 한국 사람으로 가르치기 위해서 어, 애쓰는 훌륭한 분이어서 오늘 칭찬하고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마주 이야기, 어린이집 이름도 아람 마주 이야기, 우리말로 되어 있어요. 방배동에 있는데, 그리고 마주 이야기라는 이렇게 책도 지어서 어, 사람들에게 이 예서 승주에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잘하는 거다 이렇게 하면서 어린이들에게 하고 싶은 말 우리 말로 마음대로 하게 해야 된다는 이런 그 에, 교육 철학을 가지고 이렇게 많은 책도 짓고 어, 또 유치원 같은 데 다니면서 강연도 하는 훌륭한 분입니다. 그리고요, 이 한글날 우리말 살리는 결의 모임 대표로도 활동을 하면서 지난 한글날 국경이 됐을 때는 아람 유치원 어린이들과 학부모들도 와서 같이 광화문 거리에 축하 행진도 해줬고요. 이렇게 어린이 교육을 위한 많은 마주이야기 이런 책을 지었습니다. 우리말 살리는 결의 모임 이천육 년 국경일이 됐을 때 발표할 때 박문희 선생님인데 이렇게 사회 시민 활동도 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 박문희 선생님이 운영하는 아람 마주이야기 어린이집에서 공부한 학생들은 참으로 복받은 것이고, 어, 우리 박문희 선생님이 잘하는 일이고 고마운 일이어서 한번 어, 칭찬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박문희 선생님 앞으로도 어린이 교육 잘하시고 또 우리말 살리는 일도 열심히 해주시기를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